자, 나 혼자만 레벨업. 나혼렙은 뽑기만 하고 끌게요. 지금 그림자 군주까진 만들었습니다. 아, 이천만 다운로드 했다고 또 줘? Thank you지. 새로운 스킨 룬. 어, 근데 내가 안 쓰는 거다.
나와 그림자 일어나라.
내 이런 나라. 멋있다. 뽑기를 좀 하고 싶어서 많이 모아놨습니다. 음. 해보니까 저는 우선 이 게임이 브레이크가 제일 중요해요. 보스 잡는데. 그래서 차에인이 여기 보면 어딨냐. 차에인 스킬이
제가 상대해드리죠.
없어요. 브레이크가. 브레, 브레이크가 없어요.
제가 상대해드리죠.
그래서 제 체감상 뭐 순수 딜링으로 치면은 얘가 뭐 더 좋을 수도 있겠지만 전 얘가 더 좋아요. 차라리 브레이크 있어서 잘 깨거든요, 꽤. 그리고 우진철. 우진철도 브레이크 나름 있어서 이게 브레이크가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 보스 잡을 때. 보스들 그 브레이크 있는 애들, 그 방어 있는 애들, 그 브레이크를 깨야 딜이 많이 들어가는데 얘가 뭐 순수 딜이 많이 뭐 엄청 높아봤자 얘가 브레이크 딱 깨고 때리는 게 훨씬 더 많이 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없는 애들은 쓰레기예요. 브레이크 있는 애가 제일 좋습니다. 뭐 또 다른 게 있긴 있겠죠, 뭔가. 지금 제 느낌엔 그래요.
이런 거 안 뽑, 팔십삼 개나 있죠. 한번 사십 회 뽑아보죠. 지금 얘를 더 업그레이드 해야 될지 아니면 얘를 써야 될지. 얘도 브레이크가 없죠. 브레이크 없으면 걸러. 근데 사람들이 많이 쓴다는 거 보면 뭔가 있을 것 같아요. 엠마나 많이 키우자. 그리고 이거 하고 풍속. 광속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빛속 하나 이거 뽑아주고, 명속 뽑아주고가 아니면 나오면 좋은 거고. 자, 안 나왔습니다. 나오면 막 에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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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뜨죠. 근데 여기서 색깔이 변할 수도 있어요. 근데 안 변해요. 뭐지 이건? 안 나왔어. 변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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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해라! 아하! 이렇게 변하죠. 색깔이. 무기냐 헌터냐.
전 언제라도 형님의 곁에 서겠습니다.
과연 무기냐? 아!
수련의 성과가 있을 거야.
어?
아마
처음 얻는 애?
모든 힘을 모아.
서지우. 탱커야? 서지우! 개또다제! 이번이 아마 확정일 거예요. 지금 사십 번째 뽑은 것 같으니까.
과연 누가 나올까? 아, 이거 무기야 이것도?
지금부터가 진짜 전투다!
김철. 아!
마법의 힘을 보여줄 때가 왔어.
음? 마... 누구야?
날 믿은 걸 후회하지 않게 해줄게.
아니! <laughs> 이, 이보라? 픽, 픽두를 해버렸네요. 뭐, 좋아요. 에스알 많이 나오면 좋죠. 뭐, 명함이라도 챙기는 게 좋죠. 이제 서지우를, 아, 근데 차인도 브레이크 걸고 딜링으로 쓰기에는 좋거든요. 자, 나머지 한 오십 번 안에 에스알 하나 나오면 그만 뽑을게요. 자, 우선 안 나왔고. 하지만 안 나왔어도 기대는 해봐야 됩니다. 변할 수가 있으니까. 아, 안 나왔어요. 아, 얘 얻었던 캐릭터다. 자, 뭔가 막 손에서 빛이 났는데? 약간 이게 변할 가능성이 있다는 건가? 아까하고는 좀 다른데? 달라봤자예요. 게임이 웃긴 게 여기서는 뭔지 안 봐줘요. 이런 걸 보게 해놔야지.
아, 이번에 뭐 없을 것 같네요. 이번에. 아우, 안 바뀌어. 아, 왜 나오는 애만 계속 나오냐? 자, 이번 다음이 마지막인데 제발 바뀌어. 안 바뀌어요. 마지막. 뭔가 조금 가능성이? 가능성이 없어.
주변이 너무 조용해요.
어? 한송이. 그래도 신캐 또 얻었네. 저 이 한송이 캐릭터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솔직히 차이인보다 더 디자인적으로는 나은 느낌? 이런 뭔가 캐주얼적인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뭔가 너무 덕지덕지야. 그래서 차라리 엠마가 더 나은 느낌? 뭐 이건 그냥 제 취향이니까. 전 요런 판타지적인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제가. 그래서 이런 느낌도 별로 안 좋아해요. 자, 이런 캐주얼한 이런 느낌? 이런 것도 나쁘지 않... 제가 창세기전이요? 창세기전은 뭐랄까, 그거는 애정으로 하는 게임이었으니까. 근데 이거 좀 어중간한 그런 거잖아요. 어중간한 느낌. 뭔가 게임에서 나올 것 같은 느낌? 게임이긴 하지만 그, 그 창세기전의 디자인하고 이런 디자인하고 뭔가 맛이 다른 것 같아요. 물론 회색의 잔영은 좀 그래요. 디자인이 그렇게 이쁜 편은 아니에요. 네, 창세기전 사는 이뻐요, 디자인이. 물론 인게임 캐릭터는 안 좋지, 이상하지만 뭔가
어? 실수하지 말자.
뭐
체...
이건 그냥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취향 차이.
이게 정말로 나? <laughs>
차라리 그래서 이런 게 나아요. 이런 거. 그나마 이게 좀 중세 갑옷 느낌이 많이 나잖아요. 그나마.
나 좀 멋있을지도.
이런 건 좀 약간 뮤? 뮤 온라인? 그런 거 있잖아요. 리니지 투 옛날 게임. 그런 디자인 냄새라 이런 것도 좀 이상해요. 차라리 이 아저씨가 멋있어요, 디자인이. 이건 좀 애매하고. 항동속도 디자인은 괜찮아요. 용병의 느낌, 거친 용병. 이런 거 딱, 딱 보면은 되게 양산형 알피지에서 나올 것 같은 <laughs> 그런 냄새를 흠씬 풍겨서 별로 안 좋아해요.
달라진 것 같기도. 움직이지 않으면 둔해져.
딱 이런 캐릭터는 느낌이 있잖아요.
달라진 것 같기도.
뭔가 어느 정도 레인저 같은 느낌의 그런 사냥꾼의 냄새가 나는데, 어, 뭐 옛날 게임에 나올 것 같아.
음, 조금은 눈을 붙이고 싶은걸.
옛날 알피지 게임들. 자, 어쨌든 원하는 캐릭은 못 뽑았지만 에스알 두 개 뽑았고, 얘도 스킬이 나쁘지 않아요.
침착하게 힘을 잘 조절해서 실수하지 말자.
브레이크들 달려있어서.
체크, 체크.
근데 얘네 무기를, 무기가 애매해요. 무기가. 근데 얘네 차라리 그냥 돈 벌려면 무, 무기 뽑기도 같이 내지. 왜 무기 뽑기를 같이 안 냈지? 그렇게 과금하면 너무 욕먹을까봐 안 냈나?
페르소나도 캐릭터 뽑기, 무기 뽑기 따로따로 있는데 그냥 같이 돼도 상관없었을 것 같은데. 전용 무기는 좀 애매했나? 아, 나 그리고 이거 열받는 게 게이트 탐험 챌린지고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거거든요? 네, 팔, 구, 십, 십일. 겨우 사 일 주고 사백 포인트를 모으라는 거거든요. 근데 미션 보면은 일 포인트에서 많이 줘봤자 팔, 팔 포인트? 칠 포인트, 팔, 어, 팔 포인트가 최고네요. S게이트. 팔 포인트면 S만 오십 번 해야 되는데 하루에 열세 번 깨야 돼요. 이게 아마 더 늘어나고 더 늘어날 거예요. 레벨에 따라. 제가 원래 처음 시작할 땐가 열 개인가 열두 개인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 요 최대 개수가 늘긴 했거든요. 근데 사 일 동안 해봤자 오십이 개. S급만 하려면 계속 재탐색 이거 눌러야 돼요. 그리고 오 분 동안에 delay가 있고 쿨 타임이. 근데 S급이 또 잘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걸 사 일 만에 다 해라. 개 같은 거죠. 뭐 대기업 게임하고 그냥 뭐 솔직히 넷마블도 대기업 게임이긴 한데 차이가 좀 심하긴 해요. 얘네 우선 뭐 이천만 다운로드 해서 뭐 해봤자 얘네 딴에는 많이 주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굳이? 이 정도? 조금 인색하지 않나? 그런 <laughs> 느낌으로 줘요. 이거 오백 개 해봤자 모집. 지금 일 모집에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백오십이었나 이게? 얘네도? 한 뽑 하는데? 한 삼 뽑 정도 준 거잖아요. 백오십이라고 하면 일 뽑에. 뭐 그렇게 많이 준 것도 아닌데 지금 제가 너무 많이 퍼주는 게임들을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우선 페르소나가 엄청 퍼져요. 딱 첫 출시한 이후부터 한 이 주간은 진짜 엄청나게 퍼졌고, 지금 제가 가디언 테일즈 하는 것도 가디언 테일즈가 좀 오래된 게임이다 보니까 그것도 많이 퍼져요 지금은. 근데 이거 출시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이제 일주일 좀 넘었을라나? 이 주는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 할 게 없어요. 콘텐츠가 그지같이 난이도도 어려워가지고 우선 어느 정도 시점을 가면은 자동으로 좀 거의 힘들게 만들어놨고 다 약간 피로도가 높아요. 이것도 다 좀 좋은 템 먹으려면 손컨 해야 되고, 이것도 손컨 해야 되고, 이것도 손컨 해야 되고, 솔직히 헌터 기록실은 좀 왜 있나 싶을 정도로 짠 내용이 한 일 분 보면은 끝날 정도의 그런 내용들이고 스토리도 많이 막혀요. 지금 갔는데 아직도 컨텐츠를 못 들었어요. 며칠 했는데 뭐 제가 내린 걸 수도 있는데 어쨌든 막히니까, 스토리가 막히니까 좀 이런 점에서 현질하라는 그런 느낌인가도 싶고요. 우선 이 나혼렙이 좀 뭔가 하려면 차라리 레벨 일 때부터 길드 시스템을 만들게 해서 길드 레이드를 권장하는 그런 시스템을 했으면은 좀 더 사람들이 많이 들러붙고 재밌게 즐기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렇게 스토리만 즐기고 스토리만 깨고 막 그런 게 아니고 딱 자기 헌터들, 성진우 빼고 나머지 헌터들로, 자기 헌터들로, 아니면 좀 더 빡세게 하려면은 캐릭터 안 겹치게. 그래서 길드 내부에서 이제 진짜 게이트 돌듯이 S급부터 뭐 E급까지 나눠가지고 이렇게 계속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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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좀 더 재밌지 않았을까. 그럼 진짜 막 같이 길드끼리 이제 좀 단합도 많이 될 거고 서로 이야기하는 것도 많을 테고. 여기 채팅 시스템이 없, 없겠, 아, 여기 있구나. 아씨, 커뮤니티가 그냥 홈페이지로 넘어가지네. 이렇게 채팅창이 있어가지고 사람들하고 이야기도 많이 할 수 있고 그렇게 만들었으면 좋았을 텐데, 딱 게이트 다 돌고 요거 폐쇄 임무 인스턴트 딱 돌면은 게임이 할 게 없어요. 컨텐츠적으로 좀 아쉽다라는 게 얼마 하지 않았는데도 느껴져 버리니까 이제 약간 재미가 떨어져 버리죠. 페르소나 같은 경우는 할 게 너무 많아서 <laughs> 너무 많은 게 지금 스트레스예요. 야구도 해야 되고 낚시도 해야 되고, 게다가 제가 제일 못하는 리듬 게임까지 있어요. 와, 리듬 게임 진짜 미쳐버리겠어요. 그거 너무 어려워. <laughs> 너무 어려워서 미쳐버리겠어요. 손, 손가락이 안 움직여요. 지금 제일 낮은 단계 하는데도 너무 어렵더라고요. 뭐 페르소나가 컨텐츠가 미친듯이 많은 거지, 아, 거의 이 정도잖아요. 나혼렙 수준의 컨텐츠. 대부분의 한국 mobile 게임들이 아쉽다는 거죠. 잘 만든 게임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썼으면 더 잘 만든 게임이 되지 않았을까. 자, 어쨌든 나혼렙은 여기까지 하고요.